얘 특기 뭐야? 특기 수류탄 강화라는데? 탄창 삼십 퍼센트 준다.
네, 네, 여러분, 오늘은 다시 찍고 있습니다, 지금. 아까 전에,
그건 일 편 같은데, 일 편. 저 그리고 지,
아, 이거, 아, 이거 이 편입니다, 이 편, 이 편. 편.
저 그리고 지금 뭐지? 핑크 이엑스아이디 서, 정화 없어요, 정화.
음, 그게 뭐. 근데 스킨이 맥스, 스킨이 근데 일 일이에요.
와우.
근데 겨우 일 일이라서 쓰레기예요, 쓰레기.
칠 일이면 좋았건만.
그러게요.
근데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았어요, 근데. 뭐야. 에이, 괜히 구매했나? 아니지. 그래, 구매한 게 낫지. 나 먼저 들어간다!
응. 그 회피율이 더 빨라요, 그. 이엑스아이디 스킨.
오.
어?
어제 봤는데? 에이, 얘가 더 낫네. 아!
저기요, 저 왜 안 들어가세요? 들어가게 해주세요.
안 돼! 나 거기서 가고 싶다고! 뭐야, 이 약한 놈은.
아무, 아쉽잖아.
에이, 사는 수밖에 없지. 왜 D급을 달고 가?
어, 버리고. 엑스콘이겠다.
정말 빨리 총 쏘고 싶어. 부활 좀 눌러줘.
싫어?
정화 준비 완료.
우와.
우리 편이 위험해.
호야님은 이렇게, 뭐, S급 가지고 걸렸네?
뭐야, 야, 나 이거 오늘 삼십 번인데! 오마야.
그 다음 판에 여기 나가, 그럼 그 다음 판에 거기 나가지 말아주세요, 부탁인데.
우리 편이 위험해. 정화가 해체했어.
음, 진짜, 잠시만요.
우리 편이 위험해.
잠시만.
안 돼.
안 돼.
정화가 총 쏘고 싶어. 부활 좀 눌러줘.
어, 나 죽이겠고요. 어, 어, 레어팀 일 번 위로 올라가 있는데요?
정화 준비 완료.
레어팀 이 번에, 레어팀 일 번 밑에 있습니다.
엘리 준비됐다. 정화가 해체했어. 정화 빨리 총 쏘고 싶어. 엘리가 적을 제거했어.
아, 벌써 이 분이 됐네?
야, 걔도 이엑스아이디 스킨이야?
아마 그런 것 같은데.
엘리가 적을 제거했어. 엘리가 적을 제거했어.
됐다. 어, 두 명이나 나가는데?
송중기 태호?
이 사람도 이엑스아이디 시킨 것 같은데?
안 들어갔어, 지금.
상대편에 여자 스킨 두 명 있는 것 같은데?
엘리가 적을 제거했어.
엘리 준비됐다. 엘리 준비됐다.
저도 지금 수능 갖고 다녔는데.
정화 준비 완료. 엘리 준비됐다. 아군이 사살됐다.
밑에 있어?
저 지금 애슬론 진서 거 보고 있습니다.
위험해.
오, 사, 삼, 이, 일. 음, 여기서 위에서 뭐 하십니까, 지금?
끝났다. 너 근데 지금 나본 거였어?
네.
응, 봐버렸다.
비공개 짱 없네. 지금 저, 저 광장이세요?
아니요. 저기 왜 중령이 두 명이 들어갔지?
비공개님이, 아, 저 강퇴시켜주는 줄.
어, 뭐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!
빨리 들어와, 그냥.
멋있어. 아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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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!
정신수로 좋아!
나 순한데? 와, 우리 집 중용 왔네.
아, 저 훈련병. 너 거기서 스나 쏘고 있어?
근데 나, 나, 나 여기서, 나, 나 여기서 스나 쓰고 있는데? 나 여기서 스나.
나 저기 굴러간다.